와서 여기까지 와서 지금 많이 막힌 데가 아까 여기, 여기서 이 집에서 자체적으로 막혔고 또 이쪽에서 붙는 쪽 어, 꼬부라진 데 고속 막힌 데가
예, 예, 예. 이거 꼬부라진데. 여기는 괜찮은 거?
여기 괜찮지? 어? 저건 뚫어가지고 이게 한 번 뚫은 데는 오래 가요. 이렇게 해서 안 뚫은 데가 문제지.
저쪽 여기가 뚫었지.
그렇지. 여기는 이까지 이까지 뚫었잖아.
아.
한 번 뚫은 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여기서도 돌릴 수 있다고?
이 기계가 이래서 좋아요.
아.
이게 확인이 되고 혼자서 해도
근데 물만 대서 잘 내려가면 되지 뭐.
어, 대단히 좋아가지고 한번 청소를 안 해서 그렇지 한번 해놓으면은 걱정 안 하고 오래 쓰겠어. 저 밖에까지 막혀. 이게
기니까 좋긴 좋아.
이제 여기 계속 켜놔요.
예, 예.
편하죠.
근데
그럼 여기도 여기도 음, 세게 틀어놨어요.
물 이제 좀 이따가 더 세게 틀어야 돼. 아, 아, 네.
그래서 지금 음, 아무래도 찌꺼기가 갈린 게 내려가야 될 것 같아서
그리고 여기는 네, 예, 맞아요. 그거 하고 여기서 이제 예.
이제 여기서 확인을 해요.
이제 나는 한번 저거 카메라를 한번 보려고 중간 한번 그 점검 한번 하고 또 뚫으려고 상태를.
음.
응.
쓰레기 봉지 혹시 있어요? 종량제?
쓰레기 봉투.
예, 이거 따로 이거는 쓰레기 바로 그냥 버려 걸려 그냥 버리셔야 돼요.
음. 네네네. 그거는 제가 어차피 저기 청소해야지 안 그러면 냄새 나서.
음. 아, 예, 예, 저기 담아드리려고.
아.
봉지 있으면.
여기다 버리시면
예. 남겨야지 나중에.
여기도 청소해서 다음부터 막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아, 예.
네.
이제 요래 뚫고 나면은 물을 팍팍 써주면 좋아요.
소리가 엄청 잘 들리네요.
네.
어, 물을 팍팍 써주고 물 많이 내려주고.
쫙쫙 내려가게요.
어, 한번 좀
예, 예.
네.
받아서 내려주면 좋아요. 받아서 통에.
네네네네.
받아서 많이, 내, 많이 보라는 얘기야.
예, 예, 예.
예.
네, 냄비, 냄비 같은 거 이런 거 닦을 때 물 모아서 딱딱 모았잖아, 물이.
찌꺼기 내려가게.
그냥 그거 그냥 계속 떠보시.
요거 호스는 조금 다시 해줄 테니까 물 좀 받아서 확 내려주고 하면은 안 막혀요 이제.
네네. 네네.
또, 또, 또 오버하나 봐요.
이쪽이 뚜껑은 물이 약해서
거기 물 잠글까?
아, 약하네.
여기를 꺼야 돼.
양쪽 쓰니까 물이.
이거 물통 좀 쓸까 싶은데.
꺼야지 우리 지금 누가 끄나 보다.
못 들어가. 큰 거로 먹게.
큰 거로, 그거로 쓰시면 돼요.
어.
이런 걸로 받아서 수시로 그냥 막 버리세요.
다, 다 버리고 다 버렸네.
그, 저 통 있네, 밑에. 주전자도 있고.
음.
저런 통 있네.
저 밑에 들통이네, 들통.
네, 차를, 저기는 일 차.
알았어. 일단 이걸로 할, 할 테니까.
<laughs> 이게 잘 내려가면 이 차. 저걸로.
아니, 요를 한번 내려줘야 카메라가 잘 보이기 때문에.
음.
이상이 있나 없나 보는 거잖아.
봐봐, 역류한 거 있나?
네.
안 하겠지. 밑에까지 뚫었는데.
거 꼈어요? 꼈어?
네, 꼈어요.
걸려 꼈어?
네, 꼈어요.